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은 소비자단체 회원들이 국회 앞에 나와서 집단소송제 도입을 위해 피켓을 들고 외쳐야 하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지금도 소비자 상담실에는 지난 오월 대진침대 라돈 검출 사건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아 답답함과 분노에 어쩔 줄 모르는 소비자들의 전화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라돈 침대 사건으로 육천팔백칠십삼 명의 소비자가 소비자 분쟁을 신청하였으나 보상은 매트리스 교환과 삼십만 원 배상이라는 결정이 나왔으나 이나마도 대진 침대는 수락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통합적인 조사와 종합적인 해결 방안을 내놓지 않고 뒷짐만 지고 있으니 답답하기만 합니다. 아마도 긴 소송에 결국 피해와 괴로움은 고스란히 소비자의 몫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집단소송제와 징벌적 손해배상제도가 있었다면 이와 같은 피해가 지속적으로 일어나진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기업이 불법을 통해 얻는 이익이 불과, 불과 얼마 안 되는 벌금보다 많다면 우리 사회에서 이러한 소비자 피해는 계속적으로 발생할 것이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비자의 몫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피해자가 개별적으로 소를 제기하려고 하더라도 소송에 드는 비용, 노력, 시간 이런 것들이 엄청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한 경우가 되고 맙니다. 이러한 현대 사회형 소송에 있어서 소액 다수의 피해를 간편하게 일괄적으로 구제하는 소송이 집단 소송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서는 이러한 집단 소송이 제도로서 허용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사 년에 제정된 증권 관련 집단 소송만 허용되고 있을 뿐 그 밖에 소액 다수 피해에 대한 집단 소송 제도는 아직까지 도입되지 않고 있습니다. 혹자는 집단 소송을 인정하면 모든 기업이 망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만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집단소송법 제정이야말로 우리 기업들이 앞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다지기 위한 제도이기도 하며 더 이상 글로벌 시장에 봉이 되지 않는 길이기도 합니다. 윤리와 도덕적 철학, 철학이 없는 기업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고 소비자를 두려워하지 않는 기업이 더 이상 이 사회에 자리 잡을 수 없도록 반드시 집단소송법이 도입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